신생아도 음악 리듬을 좋아합니다. 음악 리듬을 싫어하는 사람은 드뭅니다. 인간 자체가 리듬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인데요. 이족 보행이 그것을 보여줍니다. 걸음을 걸을 때 한쪽 발은 항상 바닥을 짚고 다른 쪽은 공중에 있으므로 발이 움직일 때마다 자동적으로 리듬감을 가지게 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박자감을 가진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원시 인간 시절부터 특정 일을 할 때의 박자감을 가지고 했을 가능성을 짐작하게 합니다. 돌로 신호를 전달하거나 돌을 망치처럼 사용할 경우 박자에 맞춰 두드리는 행동 같은 거 말입니다. 태어난 지 며칠 된 신생아에게 일정한 박자의 타악기 소리가 혼합된 음악 리듬을 들려주면서 신생아의 뇌전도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관찰하였습니다. 리듬곡을 듣는 신생아는 고조된 파형을 나타내고 있었지만 리듬곡에서 타악기 소리를 제거하자 고조된 파형이 하강했습니다. 실험은 신생아의 뇌가 리듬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알아보기 위해 헝가리 과학 아카데미 심리학자 이스트반 빙클러를 중심으로 한 과학자들이 측정했습니다. 실험에서 사박자 리듬을 진행하다가 한 박자를 제거해도 뇌전도 하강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박자와 상관없는 음을 제거했을 때는 별 반응이 없었습니다. 신생아의 뇌 청각 시스템이 순서에 의해 다음 리듬을 기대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실험 결과 논문에서 밝혔습니다. 리듬을 듣고 뇌의 어느 부분에서 반응하는지 실험한 결과도 있습니다. 생후 2, 3일이 지난 신생아에게 고전 피아노 연주곡을 들려주면서 뇌만 특수 스캔하는 fMRI로 촬영하였더니 신생아의 오른쪽 뇌반구가 활성화하였습니다. 인간의 오른쪽 뇌반구는 음악을 담당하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악 곡조를 조작하여 듣기 거북하게 만드는 것이나 불협화음으로 가득한 소음을 들려주면서 스캔하였더니 오른쪽 뇌반구의 활성화는 줄어들고 왼쪽 뇌반구가 활성화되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실험은 이탈리아 밀라노 대학의 다니엘라 페라니와 마리아 크리스티나 사쿠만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실험 결과 신생아는 출생하기 전 이미 청각 시스템을 통해 리듬곡을 받아들일 수 있는 뇌 구조가 거의 완성된 상태로 출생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출생 전에 이미 뇌가 리듬곡을 들을 수 있게 되어 있다면 태아 때 리듬곡을 들을 수 있을 거란 추론을 할 수 있습니다. 태교를 강조하는 사람들은 임신 5, 6개월이면 대부분의 태아는 소리를 들을 수 있다며 태교 음악을 추천합니다. 리듬곡의 태아의 뇌 반응을 측정한 과학적인 실험은 없으나 임신 중 엄마가 불렀던 노래를 아기가 태어난 후 칭얼거릴 때 불러주면 울음을 그치는 경우가 많았다며 강조합니다. 무슨 곡조가 되었든 태어날 아기를 위하여 반복해서 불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태아 때 들었던 아빠, 엄마 목소리의 노래를 들으면 뱃속에 있을 때의 평안함을 느껴지게 할 수 있다니 실험 삼아 해볼 일입니다. 감사합니다.